겨울이 코앞에 왔어요. 날씨가 쌀쌀해지고 동굴은 조용해졌어요. 그런데 난데없이 꿀벌 한 마리가 뒤늦게 날아와 윙 대며 동굴 앞을 쌩 지나가네요. 꿀벌이 바로 꿀이라는 것은 아기곰도 알고 있답니다. 깡충, 깡충, 깡충. 아기곰은 꿀벌 뒤를 따라가기로 마음먹었어요. 아빠 곰은 따스했던 옆자리가 썰렁해서 눈을 떴어요. 아니, 얘가 어딜 갔나? 아기곰이 사라진 것을 알게 되자 아빠 곰은 아기곰을 찾아 숲으로 달려갔어요. 아가야, 어디 갔니? 나무들이 차츰차츰 적어질수록 아빠 곰의 걱정은 차츰차츰 많아졌어요. 아빠 곰은 사람들 틈에서 털복숭이 귀를 발견하고는 이렇게 말했죠. 아가야, 여기 있으면 어떡하니? 하지만 아기 곰이 아니었죠. 아가야, 어디 있니? 거기로 가면 안 된단다. 아기 곰은 어마어마한 돌기둥 사이로 들어갔죠. 아가야, 멈추렴! 아가야, 어디 있니? 아가야! 아빠 곰은 아기 곰을 찾을 수 있을까요? 아기 곰은 어디로 간 것일까요? 아기 곰을 찾아 나선 아빠 곰의 이야기. 함께 아기 곰을 찾아볼까요? 곰의 노래.